네, 오늘은 제 친한 친구이자 에이에프오 라디오의 DJ인 아그네스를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 경전철 안에서 한국 음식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 제가 본 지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도 나오네요. 말레이시아 모노레일이나 경전철은 이렇게 지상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 타고 다니면 꼭 서울에서 이 호선, 사 호선 이런 거 타는 느낌이에요. 서울에서 지하철, 전철 탈 때도 밖에 구경하면서 가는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정말 맑고 쨍한 날씨였어요. 눈이 부시는 그런 날씨. 역에서 패러다임 쇼핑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걸어갈 방법이 없어서 그랩을 다시 타야 돼요. 요즘은 건기라서 날씨가 좀 더운 편이거든요. 물론 일 년 내내 평균 기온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낮에 햇볕이 뜨거울 때는 진짜 더워요. 대신에 그늘에 들어가면 그렇게 덥진 않아요. 참을만 해요. 계속 걸으니까 엄청 덥네요. 말레이시아는 닭고기 요리가 되게 많거든요. 케이에프씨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케이에프씨 갑자기 먹고 싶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말레이시아는 오늘 삼십사 도입니다. 체감 온도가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음료수를 마셔야 돼요. hundred 플러스라고 하는 유명한 음료수 중에 하나예요. 포카리 스웨트의 탄산맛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시원하고 알싸한 맛이 있어요. 三十块，这层车出百米， <laughs> 三十块，这层车出百米处。
라디오 DJ를 하는 친구를 만나러 스튜디오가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여기였던 것 같다. 찾은 것 같아요. 찾은 것 같아요. 네, 패러다임 몰이라는 곳이고요. Another Freaking Online Radio라는 에이에프오 라디오 스튜디오가 있어요. 에이에프오 라디오 스튜디오는 세 곳에 있고요. 어, 저희 친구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친구 두 명이 저기 보입니다. 영상을 찍고 있네요. 뷰티 앵이라는 유명한 코미디언이랑 미스 말레이시아였던 아그네스라는 친구예요. 여긴 에이에프오 라디오 스튜디오입니다. 중국계, 말레이계, 인도계 여러 DJ들을 써서 온라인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고요. 이십사 시간 무제한으로 스트리밍이 되기 때문에 현지 사람들한테 반응이 좋습니다. 에어아시아랑 협업도 하고 있고 헌드레드 플러스라는 음료수랑도 협업을 하고 있고, 국민 음료죠. 이렇게 DJ들도 있고.
He's very busy too.
네, busy busy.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헌드레드 플러스를 엄청 먹거든요. 워낙 유명한 음료수이기도 하고 우리나라로 치면 김연아 국민 영웅인 리총웨이 배드민턴 선수인데 리총웨이가 광고하는 그런 음료수입니다. 비즈니스 미팅을 하러 잠깐 만났다가 아그네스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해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gnes입니다. <laughs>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 밖은 여전히 너무 뜨겁고 음, 더운 것 같네요. 미팅한다 그랬어요. Another freaking online radio, 에이에프오 radio. 요즘 건기인데도 비가 가끔 오긴 하는데 다행인 건 비가 막 엄청나게 오래 길게 장마처럼 오진 않고 정말 스콜처럼 한 삼십 분, 한 시간 내리고 말거든요. 그래서 우산을 딱히 안 가지고 다녀도 비 맞을 일이 많진 않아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생방송이 있는데 여섯 시까지 스튜디오에 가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방송 준비물 다 챙기고 그랩 부르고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랩이 오래 기다렸는데도 안 와요. 왔다! 그랩 그랩 그랩! 제가 브이로그가 어떤 건지 궁금해서 진짜 처음으로 한번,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마다 한 번씩 찍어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되게 신경 쓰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라도 꼭 해야 될 것 같고 엄청 부담되고 막 그래요. 되게 막 가식적으로 평소에 안 하던 거 하게 되고 막 카페에서도 이리저리 눈치 보면서 여기저기 눈치 보면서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심지어 브이로그 자체가 너무 심심할까봐 한 십오 일 동안 안 한 요가도 했어요. <laughs> 오랜만에 했더니 차투랑가 할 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못생겼어. 못생겼어! 근데 저는 요가하고 나서 원래 십 년 동안 공황장애가 있었는데 요가 덕분에 공황장애가 없어져서 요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허리 아프고 목 아프고 어깨 뻐근한 사람한테도 진짜 좋은 것 같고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진짜 웃긴 게 warrior 포즈 하다가 이 전사 자세라고 하는데 전사 자세 하고 나서 트라이앵글 포즈 해가지고 옆구리랑 다리랑 스트레칭 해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크게 뚝 소리가 나가지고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한숨 장렬, 콧김 장렬, 끙끙 장렬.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려면 망측한 포즈도 참고 견뎌내야 됩니다.
They want to be a part of something. Is shared fear and disdain. Connection to a larger without fear of jeopardizing belonging. This is the spread which now seems missing or saying. Yet, women and men have in common. What does it take to get in today?
As a clearer picture of as a clearer picture of 한 시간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도 붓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네, 오늘 아침에 여덟 시 생방송이 있어서 지금 방송국에 도착했어요. 우리나라의 씨제이 홈쇼핑 현지에 진출을 했고요. 씨제이 와우쇼핑 이름으로 지금 삼 년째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덟 시에 방송이 있는데 여섯 시 반에 도착했네요. 너무 졸려요. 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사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여섯 시 반입니다. 생방송하러 왔어요. 무슨 소리야? 터졌나?
제가 다 진열을 했습니다. 아까 여섯 시 반에 도착해서 한 시간 반 동안 이거 했어요. 걱정했는데 삐삐 감독님이 잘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어? 저 센터가 안 맞네?
Can play that verse again, please?
생방하기 삼 분 전입니다. 생방송 진행하기 삼 분 전. 쇼호스트들이 준비하고 있어요. 스튜디오에서 준비를 다 끝내고 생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Pasaran ya, tiga ratus lima puluh tujuh ringgit sembilan puluh sen ya. Kenapa beli di luar kalau anda boleh berjimat bersama dengan kami sebanyak seratus lima puluh lapan ringgit sembilan puluh sen menjadikan harga
Muda. Okey, akak-akak mungkin bergayut kat telefon tu, kita ada dua warna pilihan. Yang pertama emas merah muda. Satu lagi dengan saduran warna emas putih. Buatlah pilihan hati.
방금 생방송이 끝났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요. 한 시간 자고 와가지고 생방송하고 미팅하고 방금 끝났습니다. 살 빠진 것 같아요. 볼이 쏙 들어갔어. 볼이 들어갔어. 볼이. 좋은 건가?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와요. 아침에 비가 엄청 와서 방송이 송출이 안 됐었대요. 충격적인 사실이죠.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 네, 제가 원래 이런 옷을 입진 않는데 스튜디오 방송하러 가면 엄청 추워가지고 냉장고 같아요. 냉동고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두꺼운 삼십사 도의, 삼십사 도의 나라에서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방사라는 동네고요. 한국 분들이 놀러 오시면 많이 가시는 곳인데 방사라는 방사에 방사빌리지 맛집이 모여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 방사빌리지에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빨리 받았으면 좋겠어요. 예약이 일곱 시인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홈쇼핑 방송하러 생방송하러 가는 바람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사지 오랜만에 두 시간 받는 건데 되게 기대가 돼요. 아마도 자겠죠?
음, 힘들었어요. 원래 여기 쇼핑몰 일 층에 행사하는 부스가 되게 많은데 행사가 끝났나 봐요. 없어졌네요. 말레이시아 쇼핑몰이 굉장히 많은데 그 쇼핑몰 중에서 그렇게 큰 곳은 아니에요. 근데 저쪽 끝에 되게 좋은 슈퍼마켓이 있어서 그 마켓에 자주 가서 쇼핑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집을 계약했어요. Thank you. Thank you. Yes. Bangsa Village, right?
There's a many Pelita.
Yeah, yeah, yeah. The Bangsa Baru is just one of the place.
Okay, no problem.
Yes. 어, 아침에는 비가 진짜 많이 왔었는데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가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방사빌리지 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헬스랜드라는 헬스랜드라는 마사지 샵에 마사지를 받으러 왔는데요. 요즘에 마사지 샵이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서로 경쟁을 되게 많이 하, 하는 것 때문에 가격이 되게 많이 낮아졌어요. 방사에 오시는 분들 중에 여기 이 Family Reflexology라는 여기 있는데 여기 해피 아워에 발 마사지 한 시간에 어깨랑 목이랑 같이 추가로 해주는데 삼십구 링깃밖에 안 하거든요. 여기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여기 나중에 와보셔도 좋을 거예요. 방사는 사실 말레이시아에서 약간 가로수길처럼 여겨지는 곳인데 맛집도 많고 젊은 사람들도 많이 놀러오고 어, 펍이나 식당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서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곳이죠. 저쪽 끝에 방사빌리지 쇼핑몰이 보이고 내리막길로. 어, 날씨 진짜 좋네요. 아. 네, 오늘 저는 여기를 예약했어요. 두 시간. 그래서 마사지 받고 밥 먹을. 경쟁이 많아지다 보니까 헬스랜드 원래 되게 유명한 곳인데 이렇게 현수막을 걸어놓을 정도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 아직 이십 분 남았는데 그냥 들어가서 앉아있으려고요. 네, 지금 마사지를 받으러 방사 빌리지에 있는 헬스랜드에 왔습니다. 딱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잘 보시면 분위기 좀 괜찮은 것 같죠?
꾸며놨.
요즘에 프로모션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마사지 싸게 받으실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네, 두 시간 방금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약간 부어있고 지금 약간 정신이 없긴 한데 두 시간 마사지는 잘 안 받거든요. 가끔 두 시간 마사지 받으면 그 막, 막 좋으시는 분들도 있고 열심히 안 하시는 분도 있고 손님이 자는 거 보고 나면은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 시간 마사지 잘 안 받는데 오늘 두 시간 마사지 받은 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잠을 못 자고 되게 피곤한 상태에서 일을 하고 나서 마사지를 받으니까 아, 살 것 같네요. 사람 된 것 같아요. 약간 아직도 막 엎드려 있고 누워 있고 그래서 부어 있긴 한데 되게 잘 받았어요. 그래도 동남아는 마사지를 한국보다는 좋은 가격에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 오늘 방금 마사지 받은 게, 어, 두 시간 full body 아로마 테라피 기준으로 이만 오천 원. 사실 필리핀이나 태국 같은 데보다는 말레이시아가 마사지 비용이 훨씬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이만 오천 원에 두 시간 받았으니까 되게 깨끗하면서 깔끔하게 좋은 서비스 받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뭐 장 보고 대충 먹을 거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요. 네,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테이블 나인이라는 카페도 있는데 여기도 디저트나 음식이 꽤 맛있는 편이에요. 알렉시스라는 카페, 여기도 유명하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브런치에 맛집 카페로 소개했던 브이씨알, 브이씨알의 방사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다 몰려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한빙이라는 설빙하고 비슷한 한국식 디저트 카페, 빙수 파는 곳이에요. 그리고 건너편에 네이처스 베지테리언이라는 그 채식주의자 식당도 있는데 음식이 꽤 맛있는 편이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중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롱록이라고 부르는 음식이에요. 원하는 꼬치를 골라서 구워 먹거나 물에 담갔다가 매운 소스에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방사빌리지 투 쇼핑몰. 바쁜 길을 또 한번 지나가 볼게요. 여기는 홍콩 핫팟이라는 데고요. 훠궈 샤브샤브 먹을 수 있는 데입니다. 바로 옆에 좀 유명한 식당이 있는데 어, 여기 인도 식당이에요. 여기 항상 줄 서서 먹는 인도 식당이 있고, 요냐라는 게 그 중국 남자랑 말레이계 여자랑 결혼을 했을 때 바바, 뇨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말레이계 여자가 중국풍의 음식, 문화 이런 것들을 만드는, 요리를 만드는 그런 것들을 뇨냐 culture라고 하고요. 뇨냐 음식도 굉장히 유명한 편이에요. 그 옆에는 바르셀로나 가스트로바라고 메르카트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베스킨라빈스 바로 옆에 유명한 커피 펍 중에 하나인 더 소셜, 더 소셜이라는 데 있습니다. 사람 엄청 많죠. 딱 봐도 되게 붐비고 사람 많아 보이죠. 그리고 더 소셜 옆에는 엘 메종이라는 스테이크하우스, 뭐 펍, 바 이런 느낌이고, 이 게이트 되게 유명해요. 맛있어요. 홍콩 나인티세븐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여기도 분위기 되게 특이하고 사람들 많이 와요. 관광 가이드북에 많이 나오는 곳이고요. 저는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격대에 비해서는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방사빌리지 원. 방사빌리지에 쇼핑몰이 두 개가 있거든요. 방사빌리지 원이고요. 저는 지금 장을 보러 가야 됩니다. 방사빌리지 원에 제가 맛집으로 소개했었던 빌리지 로스트 덕이 장사가 잘 돼서 일 층으로 확장 이전을 했고요. 지금은 아홉 시 반이라 밥 시간이 좀 지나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네. 슈퍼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